여러분 반갑습니다. 전기기사 실기 까칠한 계산 문제 15번째 시간으로 변압기의 운전 중 한 상의 사고에 의해서 V결선으로 운전 시 부하 용량이라든지 동손, 철손 계산에 관한 문제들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문제는 2006년도 전기기사 실기 시험에 출제되었던 문제인데 난이도가 있는 약간 까칠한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 또 이것은 제가 볼 때에 중요도가 있기 때문에 또 재출제될 가능성이 높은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 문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변압비가 6600에서 220V로 변환하는 변압기가 되겠습니다. 그 변압기의 용량이 50kVA 세대로 운전 중에 있습니다. 델타 결선으로, 지금 델타 결선으로 운전 중에 있습니다. 부하 용량이 지금 삼상 평행 부하가 100kVA 부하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근데 운전 중에 한 변압기가 한 상이 고장이 됐습니다. 변압기 한 대가 소손되어서 V결선으로 운전하려고 한다 하는 V결선에 관한 문제가 되겠습니다. 소문제가 5문제가 있는데 하나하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건이 있는데 변압기 한 대당 정격 부하 시 동손은 500W이고 철손은 150W라 했습니다. PC는 500W가 되겠고 PI는 150W라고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각 변압기는 120%까지 가부하 운전할 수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이런 문제를 가지고 작은 문제 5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문제 1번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소손되기 전, 그러니까 델타 결선으로 정상 운전 중일 때 말이죠. 그러면 부하 전류 IL이 되겠습니다. 부하 전류와 상전류 IP를 구하라 하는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 이 문제는 델타 결선에 관한 문제가 되겠습니다. 델타 결선 문제로서, 자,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게 델타 결선 시에는 상전압하고 선간전압이 같습니다. 그죠? 자, 여기 A상하고 B상에서 여기 이 사이에 상전압도 220이고 선간전압도 220이 동일합니다. 이거는 220V로 동일합니다. 그 다음에 또 델타 결선에서 VL은, 참 IL은 루트 3배의 IP가 됩니다. 즉 IP는 루트 3분의 IL이 된다는 이것만 아시면은 문제 푸는 데는 그렇게 어려움이 없겠습니다. 그러면 문제를 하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부하 전류 IL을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입니다. IL은 자, 여기에 부하가 100kVA가 지금 삼상평행 부하로 걸려 있죠. 그럼 여기에 상전압이 220V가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IL은 루트 3분의 3상이니까 루트 3분의 V의 상전압입니다. 상전압이자 또 선간전압이 되겠죠. P 이렇게 해주면은 부하가 100이죠. 100 곱하기 10의 3승이 되겠고 루트 3의 220V가 되겠죠. 그러면은 이것을 계산을 하게 되면은 262.43 암페어가 나오게 됩니다. 지금 요 전류죠. 여기에 흐르는 전류가 이게 부하 전류가 되겠습니다. 이 전류가 262.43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식에 의해서 IP를 구하는 거죠. IP는 선전류의 루트 3을 나눠주면 되죠. 루트 3분의 IL이라는 델타 결선이니까 262.43에다가 루트 3을 나누어 주게 되면은 계산을 해보면은 151.51이 나옵니다. 51 암페어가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델타, 이 문제는 델타 결선에 관한 문제로서 뭐 이거는 어렵지는 않습니다. 이 두 관계식만 알면은 쉽게 풀리는 문제입니다. 자, 소문제 2번입니다. 델타 결선을 할 때에 전체 변압기의 동손과 철손은 각각 몇 와트인가 하는 문제입니다. 델타 결선시입니다. 자, 문제는 여기에 이제 주어질 때에 한 대의 문제 보시게 되면은 한 대의 동손 PC는 500와트라 했고 철손 PI는 150와트라고 이렇게 문제에 주어져 있습니다. 자, 이것을 참고해서 자, 먼저 그러면은 쉬운 거 철손부터 하겠습니다. 철손 PI는 이것은 철손이라는 것은 여기에 변압기 자체의 사이즈, 여기에서 결정된 무부하의 손실입니다. 부하하고 아무 관계가 없습니다. 그러면은 자, 이것은 아주 쉽게 계산이 됩니다. 철손은 한 대가 150와트가 됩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세 대이기 때문에 450W로서 철손은 부하하고 아무 관계없이 이렇게 바로 계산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제 문제는 동손입니다. 동손 PC는 자, 이거는 어떻게 되냐면은 M제곱에, 그죠? M제곱에 PC에다가 이게 이제 부하 한 대의 부하율이죠. 이거는 부하율입니다. 부하율의 제곱에 한 대에, 자, 이거는 PC 다시라고 하겠습니다. 토탈 동손. 이거는 한 대의 동손이죠. 이거는 얼마입니까? 500W죠. 500W에다가 부하율의 제곱에다가 곱하기 3대가 되겠죠. 자, 이제 문제는 이거는 이제 500W로서 주어졌는데 가장 중요한 것은 이거 부하율의 제곱이죠. 부하율을 우리가 이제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자, M이라고 하는 것은, 부하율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은 총 변압기의 용량에다가 부하가 얼마 걸렸느냐 하는 문제입니다. 자, 여기 보시게 되면은 이 부하의 용량은 50, 50, 50이죠. 총 부하가 얼마입니까? 총 부하는 150 kVA죠. kVA인데 지금 부하가 얼마 걸렸습니까? 100이 걸렸습니다. 100 kVA가 걸렸습니다. 자, 이래가지고 곱하기 해주면은 뭐 66.67인데 그러면 이걸 계산하면은 0.6667이 됩니다. 그러면 이것이 M입니다. 그러면은 자, 이것을 계산을 하게 되면은 전체 PC 다시를 보면은 0.667이라고 하겠습니다. 제곱 곱하기 500이죠. 500 곱하기 3을 해주면은 전체 용량이 됩니다. 그러면은 전체 동손은 666.673이네요. 계산을 해보면은 666.73 와트가 이렇게 동손으로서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 동손 구하는 이것이 조금 까칠한 부분이 있고 철손은 너무 쉽죠. 자, 3번 문제입니다. 소손 후 한 상이 변압기 하나가 이렇게 고장이 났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단선이 되어서 고장이 중지되어 있을 때 이것을 우리가 V결선이죠. V결선 시 부하 전류와 그 다음에 변압기의 상전류를 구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것은 여기시 단선이 됨으로 인해 가지고 여기에 흐르는 부하 전류와 여기에 흐르는 상전류는 같다는 겁니다. V결선 시 선간전류와 상전류는 같다는 이것이 중요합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1번에서도 풀어봤다시피, 자, 첫 번째 부하전류 IL은 어떻게 구합니까? 이미 구했습니다. 그죠? 루트 3의 V분의 P가 되어서 이 부하전류는 루트 3에 곱하기 200분의 100 kVA죠. 100 곱하기 10의 3승이 되겠죠. 자, 이렇게 해주면은 262.43 암페어가 나오게 됩니다. 자, 그러면은 IL하고 IP는 같다 했으니까 지금 IP를 구하는 거죠. IP를 구하는데 IP는 동일하죠. 그러면은 262.43 암페어가 되는 겁니다. 자, V결선 시 이 조건만 기억을 하시면은 문제 푸는 데는 그렇게 어려움이 없을 것입니다. 자, 4번 문제가 되겠습니다. 4번 문제는 변압기가 V결선으로 운전 가능한지, 자, V결선의 출력에 관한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V결선으로 지금 50kW 두 대로서 V결선에서 요 100kVA 부하를 감당할 수 있는지 그 여부와 그 다음에 근거를 밝히십시오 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중요한 키포인트는 이겁니다. V결선 시 출력에 관한 문제가 되겠습니다. 이 두 대가 V결선으로 됐을 때 출력이 얼마가 나오느냐 하는 문제입니다. 자, 이것을 P라고 하면은 공식은 루트 3 P1이라고 놓겠습니다. 여기 P1이라는 것은 한 대의 변압기 용량을 말합니다. 그러면 여기서 한 대의 변압기 용량은 50kVA가 되겠죠. 그러면은 두 대가 합해져서 루트 3배가 되어서 이것을 계산하면은 루트 3 곱하기 50을 해주게 되면은 86.6이 됩니다. 86.6 kVA가 이제 두 대가 합쳐져서 한 대가 50이죠. 두 대가 V결선으로 되면은 루트 3배가 되어서 이것이 됩니다. 자, 근데 이제 가능한지 여부와 되어 있죠. 자, 문제, 여러분들 초기에 문제를 읽어보면은 변압기는 120%까지 과부하 운전을 할 수 있다 되어 있죠.
과부하 운전이 가능하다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변압기가 120% 과부하 운전을 할 수가 있으니까 그러면 여기서 루트 3배에 곱하기 50에다가 그 각각이 한 대가 1.2, 그러니까 120%니까 1.2죠. 1.2까지 과부하 운전을 하게 되면은 이것이 얼마가 되냐면은 103.92 kVA로 출력을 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이 중요합니다. 120% 과부하 운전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것이 120% 과부하 운전하고 전격 운전을 한다면은 최종 출력은 86.6 kVA로서 이것이 감당이 안 되죠. 근데 문제에서 분명히 단 조건에서 120% 과부하 운전이 가능하다 했으니까 1.2를 곱하니까 103.92가 되어 가지고 뭐죠? 이 100kVA를 가능하죠. 그러니까 부하를 충당 가능하다 하다는 거죠. 가능하다는 것이 이것이 키포인트가 됩니다. 그래서 근거는 이 수식을 쓰시면 되겠습니다. 자, 소문제 5번입니다. 이 문제는 좀 약간 까칠한 부분이 있습니다. 자, V결선으로 운전할 때, 자, V결선에 관한 문제가 되겠습니다. V결선 시 전체 변압기의 동손과 철손은 각각 몇 와트인가 하는 문제입니다. 자, 먼저 여기서 앞에서도 주어졌다시피 동손은 한 대당, 변압기 한 대당 동손은 500와트라고 했습니다. 500와트라 했고 철손은 150와트라고 이렇게 앞에서 문제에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자, 우리가 이런 문제가 나오면은 철손은 부하하고 아무 관계없기 때문에 철손은 아주 쉽습니다. 철손은 한 대당 철손이 150와트죠. 150와트고 V결선으로 하면은 변압기가 두 대죠. 두 대밖에 없기 때문에 이거는 300와트로서 이거는 그냥 답이 아주 간단합니다. 자, 근데 이제 동손이 문제가 되겠죠. 동손은 부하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이것을 하면은 M제곱 PC에다가 곱하기 두 대가 되겠죠. 그죠? 이거는 한 대당 동손이 이거는 500이죠. 500와트고, 그죠? 이거는 지금 V결선은 두 대입니다. 그죠? 이것도 두 대. 자, 이것이 문제입니다. 이것이 뭡니까? 부하율이죠.
M제곱 PC라는 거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실 건데 부하율입니다. 여기서 먼저 부하율 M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자, M 부하율이라는 것은 이제 지금 변압기의 설비 용량분의 지금 부하입니다. 그죠? 그게 부하율입니다. 이것이 부하율입니다. 그러니까 부하율이라는 것은 변압기의 전체 용량분의, 그죠? 변압기의 전체 용량분의 이거는 부하 용량입니다. 그죠? 그러면 변압기의 용량을 지금 V결선이기 때문에 우리가 델타 결선이면은 50, 50, 50이면 150이 되는데 이것은 V결선이 되면은 루트 3에 곱하기 P1입니다. P1. 그럼 P1은 한 대는 50이죠. 그러면은 이거는 P1은 50이 되겠죠. 여기다가 곱하기 한 대가 50입니다. 그럼 부하는 지금 100이죠. 100 kVA 해주면은, 자, 이거를 계산하면은 M은 이게 루트 3 곱하기 50 하면 86.6이고 분모는 100입니다. 그러면 이거는 M은 뭐냐면은 이거는 115.48%입니다. 그러면 이거는 1.15죠. 1.1548이죠. 이제 퍼센테이지로 하면은 115.48이고 이것을 그냥 퍼센테이지가 아닌 실수값으로 이렇게 하면 1.1548입니다. 그럼 여기에는 부하율에는 1.1548을 넣어주게 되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PC 동손은 M제곱이 얼마 하면 됩니까? 1.1548의 제곱 곱하기 이 한 대는 50, 500이죠. 500와트 곱하기 두 대가 되죠. 그러면 이거는 얼마가 되느냐 하면은 계산하면은 1333.56이 됩니다. 56와트. 자, 다 계산했습니다. 이것이 전체 V결선 시 전체 동손 양이 되겠고 이것은 철손 양이 되겠습니다. 철손은 300와트고 동손은 1333.56와트가 답이 되겠습니다. 이 문제는 V결선에 관한 여러 가지 문제들을 살펴봤습니다. 이 문제는 제가 생각하기에 2006년도에 한 번 딱 출제되었는데 또 문제를 보면은 상당히 의미가 있는 문제이기 때문에 앞으로 재출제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문제입니다. 잘 숙지하십시오. 감사합니다.